그러면 오늘 책 이야기를 하면서 앞에 서두에 제목이 11년간 11권 책 냈다고 그게 가능해 뭐 이런 제목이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를 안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 얘기를 안 드리는 순간 앞에 걸린 제목은 낚시 제목이고 내용은 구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포장지와 내용물이 다르는 거죠. 이런 걸 사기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소위 뭐 목사라고 하면서 또는 뭐 양심 있다고 항상 자랑하고 다니면서 구라치고 사기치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11년간 11권 책 낸 그 비결을 말씀드리면 바로 이겁니다. 제가 자체 자막을 보내겠습니다. 자체 자막을 보내드리고요. 제가 뭘 지금 쓰고 있습니다. 무엇인지 기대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예, 영어로 보이시나요? 뭐라고 썼는지 한번 읽어보실까요? 위에부터. 네. Input, 밑에는 output이죠. 네. 보이시죠? 네, input, output. 네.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Input, output. 네, 맞습니다. 네, 김영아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마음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쨌든 input, output이잖아요. Input, output인데 이거를 한글로, 그러니까 한자로 된 우리 한글로 얘기를 하면 이거죠. 이거죠. 자, 보이시죠? 입력, 출력이죠. 네, 그렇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이라고 하면 예고 방송, 티저 방송 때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세 가지 말씀드렸잖아요. 11년간 11권 책 낸 비결이 뭔지 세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가 이거였고요. 네. 기억하십니까? 두 번째가 이거였고요. 세 번째가 이거였습니다. 기억력이 좋으시다면 기억을 하실 것 같고, 기억력이 안 좋으셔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답이 나갈 거니까요. 자, 지난 예고방송 때 제가 세 가지 비결을 말씀드렸죠. 자, 이제 기억나시죠? 자, 1번부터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모방을 하라. 2번, 그죠? 메모를 하라. 3번, 일단 써라. 네, 세 가지였죠. 이제 기억나시죠? 이 세 가지였는데, 제가 그때 티저 방송 때는 이걸 보여주면서 뭐라 그랬냐면, 내가 이 말 하려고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하면서 버리겠습니다. 과감하게. 이렇게 제스처를 취했거든요. 사실은 이게 버릴 건 아니에요. 사실 이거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한데, 이것은 누구라도 할 수 있는 얘기라서 제가 버린 거고요. 이건 중요합니다. 이거 세 가지는. 네, 세 가지는 중요한데, 어쨌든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자, 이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 기억 안 나실까 봐 또 적었습니다. 이거는 누구를 위해서? 저를 위해서. 입력, 출력. 영어로는 input, output 얘기했죠. 네. 네. 우리 김영아님과 한바다님 감사합니다. 모방을 하라, 메모를 하라, 일단 써라, 막 이렇게 <laughs> 막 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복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어쨌든 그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를 넘어선, 그러니까 제만의 얘기가 있는 거죠. 제만의 서사, 저만의 스토리. 그게 바로 이제 이거죠. 입력과 출력, 인풋과 아웃풋.
아마도 눈치가 빠르신 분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할지 벌써 머리에 그려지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벌써 머리에 그려지셨죠? 네. 벌써 이제 상상력이 가죠? 상상이 가죠? 뭐냐면 제가 티저 방송에서도 예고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바로 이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예, 뒤에. 예, 여기에 비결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입력 출력 이제 이해가 가시죠? 꽤 맞춰지시죠? 네. 입력 출력. 네. 아무리 훌륭한 기계라도 인풋이 있어야 아웃풋이 있죠. 인풋이 없으면 아웃풋이 있을 수가 없죠. 들어간 게 있어야 나올 거잖아요. 입력이 되어야 출력이 되는 거죠. 입력도 안 되는데, 입력도 없는데 출력이 될 리는 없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만의 비결이 바로 저 뒤에 책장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